반갑습니다. 엑셀 디자인 튜터 엔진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한글로 표현할 수 있는 색상 및 색상 번호, 그리고 숫자 앞에 기호를 넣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고자 합니다. 이번 시간에 크게 두 가지 파트로 나눠서 알아보고자 합니다. 첫 번째는 표시 형식의 한글로 색상을 나타낼 수 있는 글자 8가지에 대해서 알아볼 거고요. 그리고 컬러 인덱스 번호가 있습니다. 1번부터 56번까지 번호가 있는데 그 번호를 사용자 지정 형식에 이런 식으로 입력을 해주시게 되면은 색상에 따른 숫자 값이 자동으로 색깔이 칠해지는 논리가 입혀지게 되는데요. 그 원리는 양수, 음수, 그리고 숫자 0, 문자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중간에 세미콜론으로 구분자가 들어가 있죠. 그래서 이 논리를 가지고 간단하게 색상을 표현해주는 논리에 대해서 알아보고자 합니다. 여기서 한 가지 주의 깊게 보셔야 될 점은 숫자로 이 값들을 출력해 주고 있다는 걸 유심히 보셔야 되고요. 그리고 사용자 지정 형식의 마지막에 문자 값을 색칠해주는 논리를 넣어줄 수 있는데요. 마지막에 있는 조건부 서식은 문자 값을 출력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조건부 서식을 통해서는 아이콘이 출력이 될 수 있도록 표현을 해줘 볼 겁니다. 해결 시트로 잠깐 넘어와 보시게 되면은 이런 식으로 숫자 값이 들어간 부분에 색깔이 이렇게 칠해지게 되어 있고요. 먼저 색상을 표현해주는 8가지 한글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여기에서 양수, 음수, 숫자 0값, 그리고 문자 값을 8가지 한글 색상으로 이렇게 표현이 될 수 있도록 제가 양수, 음수, 0, 문자 값을 구분해서 넣어놨고요. 그리고 여기에서 퍼센트를 중간중간에 샵, 콤마, 샵, 샵 0과 함께 이렇게 넣어놨습니다. 그래서 퍼센트를 나타낼 때도 이런 식으로 사용자 지정 서식에서 나타내는 방법을 간단하게 알아보고자 합니다. 그리고 컬러 인덱스 번호에 대해서도 이런 식으로 알아보고자 합니다. 그리고 조건부 서식에서는 어떻게 기호를 이렇게 표시해 줄 수 있는지 간단하게 그 논리를 알아보고자 합니다. 문제 시트로 다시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표시 형식을 제가 미리 이렇게 다 입력을 해 놨습니다. 표시 형식에 이런 값을 입력을 하기 위해서 어떤 함수나 논리를 이렇게 넣어서 출력을 했으면 좋겠는데 이런 식으로 표현하기가 까다로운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은 이런 식으로 메모장 같은 걸 만들어 두셔서 여기 있는 내용을 복사해서 저장해 놓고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참고 부탁드리고요. 일단 논리를 간단하게 한번 보도록 할게요. 검정, 그리고 삼각형이 이렇게 표현이 되어 있고 샵 콤마 샵 샵 0, 그리고 세미콜론으로 그 다음 조건으로 이렇게 넘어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파랑이 들어와 있고 삼각형이 아래로 이렇게 표현이 되어 있고요. 마이너스가 붙어 있고 샵 콤마 샵 샵 0, 세미콜론으로 연결되어 있고 0이 들어오는 이 부분에는 독청이라고 대괄호를 열고 닫고 표현을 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녹색이라는 이 부분은 문자를 출력해주는 네 번째 구간이 되는 거죠. 이런 식으로 세미콜론을 기준으로 해서 색상, 한글 8가지 문자를 이런 식으로 출력을 해서 제가 이미 넣어놨습니다.
논리는 이렇게 드래그를 해주시고 나서 컨트롤 1번 눌러볼게요. 이미 제가 색상을 여러 가지 이제 복사해서 붙여 넣어 놨는데요. 일단 이 부분을 지우고 한 가지씩 입력해 보도록 할게요. 여기에서는 대괄호를 먼저 입력해 주시고요. 검정, 대괄호 닫아 주신 다음에 한글 미음을 불러오신 다음에 한자 버튼 눌러서 탭 버튼 누르면 이렇게 기호가 펼쳐지죠. 표현하고자 하는 8번에 있는 삼각형 위로 이렇게 솟아있는 부분 있죠. 엔터 쳐서 표현을 해주도록 하고요. 그리고 샵, 콤마, 샵, 샵, 0 해서 일단 숫자를 이런 식으로 표현해 줄 수 있도록 기호를 넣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 음수 구간으로 넘어가기 위해서 세미콜론 찍어 주신 다음에 파랑 대괄호 닫아 주시고 자음 미음 버튼 눌러주신 다음에 탭 버튼 눌러서 메뉴 펼쳐 주시고요. 이번에는 아래로 삼각형이 표현이 될 수 있도록 이렇게 넣어주도록 할게요. 이번엔도 샵, 콤마, 쉼표입니다. 쉼표, 샵, 샵, 0 넣어주시고 세미콜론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녹청 넣어주도록 할게요. 대괄호 닫아주시고요. 지금 녹청이라고 입력한 이 부분은 숫자 0이 들어왔을 때 색깔을 표시해 줄 겁니다. 세미콜론 찍어주신 다음에 이번에 녹색, 문자가 들어왔을 경우 대괄호 열고 닫고 이 구간에는 녹색으로 표현이 될 수 있도록 이렇게 표시 형식을 마무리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확인 눌렀습니다. 양수 구간 숫자 100을 입력해보고 엔터 치도록 할게요. 검정색 요 기호와 함께 출력이 되는 걸 볼 수 있고요. 이번에는 마이너스 100 엔터. 그러면 파란색이 이런 식으로 아래로 삼각형이 표현이 되어 있죠. 음수가 표시가 되고요. 이번에는 숫자 0 엔터 쳐볼게요. 그러면 녹청색이 이렇게 출력이 됐고요. 여기에서는 값이 없음 엔터. 그러면 녹색이 이런 식으로 표현이 되는 걸 볼 수가 있죠. 이런 식으로 범위를 지정해 주시고 여기 있는 이 값을 넣어 주시면 돼요. 이번에 다른 점 뭔가요? 여기 퍼센트가 들어가 있죠. 숫자 0이 들어가는 구간에 샵 콤마 샵 샵 0 그리고 퍼센트를 이렇게 해줬다는 거 잘 기억을 해 주십시오. 여기에는 숫자 0이 바로 출력이 돼야 되기 때문에 기호가 따로 없죠. 여기 앞에는 삼각형 모양이 이렇게 위아래로 표시가 되어 있지만 0이 들어가는 이 구간에는 지금 기호 없이 그냥 샵 콤마 샵 샵 0 그리고 퍼센트가 여기 붙어져 있습니다. 마지막 이 부분은 문자가 출력이 되었을 때 노란색으로 표시를 해주게 해줄 겁니다. 이 부분을 더블 클릭해서 드래그를 이렇게 해주도록 할게요. 컨트롤 C 하고 이 부분을 드래그해서 범위 지정해 주시고 컨트롤 1번 눌러주신 다음에 이 구간을 지정해 주시고 컨트롤 V 확인 눌러 놓도록 할게요. 그러면 이런 식으로 입력을 하게 되면 색깔이 여기 적혀 있는 대로 출력이 되죠. 그리고 숫자 0, 이번에도 값이 없음 엔터 치면은 노란색으로 이렇게 표시가 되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제가 미리 다 이렇게 복사해서 붙여 넣어 놨거든요. 그래서 이 부분에 처음 이 부분을 복사해 주신 다음에 아래로 이렇게 범위 지정해 주시고 Ctrl Alt V 눌러서 선택하여 붙여넣기 창 불러주도록 할게요. 그리고 이 부분에 오셔가지고 값 선택해 주시고 확인 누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 값이 들어오는 부분에 색깔 1, 인덱스 번호로 색깔 1, 대괄호 열고 닫고 색깔 1에 대한 부분은 이 삼각형이 표시가 되고 샵 콤마 샵샵 0이 들어와 있죠. 그리고 색 2번은 음수일 경우에 샵 콤마 샵샵 0, 그리고 0이 들어왔을 때는 색깔 인덱스 번호 3번이 들어와 있고요. 그리고 문자값이 출력이 되었을 때는 색깔 4번이 이렇게 들어와 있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 논리는 색 적어주시고 숫자 그리고 대괄호 닫아주시면 된다는 겁니다. 이 구간에도 제가 미리 다 서식을 넣어놨기 때문에 이 구간을 복사해 주시고 한 번에 다 해볼까요? 음수부터 0, 문자값 복사해 주신 다음에 아래로 이렇게 범위를 지정해 주시고 마우스 우측 버튼 눌러주셔도 되죠. 선택하여 붙여넣기에 1, 2, 3 적혀져 있는 이 친구를 눌러볼게요. 그러면 제가 표시 형식에 이미 다 넣어놓은 색상 인덱스에 따라서 값이 잘 출력이 되는 걸 볼 수가 있죠. 색상은 이 오른쪽에 있는 표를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마지막으로 조건부 서식에 어떻게 기호와 함께 숫자가 출력되는지 그 논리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조건부 서식은 항상 범위를 먼저 지정해 주신 다음에 홈 탭으로 오시고요. 여기서 조건부 서식 눌러주시고 새 규칙 눌러주셔도 되고요. 아이콘 집합 눌러주셔도 됩니다. 저는 새 규칙 눌러보도록 할게요. 그러면 규칙 유형 선택의 가장 첫 번째 이 메뉴가 선택되어져 있고요. 아래로 내려오시게 되면 규칙 설명 편집에 서식 스타일을 펼쳐서 볼 수 있는데 가장 아랫부분에 있는 아이콘 집합을 클릭해 놓도록 할게요. 그리고 아이콘 스타일은 출력돼야 될 값은 양수, 음수, 그리고 0일 때 값이 출력이 될 수 있도록 세 가지 조건일 때 값이 출력이 될 수 있도록 해줄 겁니다. 여기서 주의해 주셔야 될 점은 여기 이 부분은 값만 들어갈 수가 있어요. 이 부분을 펼쳐서 아이콘을 삼각형 모양 선택해 놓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 이 아이콘 모양이 선택이 되어졌고요. 아이콘 순서 거꾸로 이렇게 눌러주시면 이 부분이 위치가 바뀌어진 걸 볼 수가 있죠. 일단은 삼각형 꼭지점이 있는 부분을 위로 해주시도록 하고, 그리고 가장 아랫부분은 꼭지점이 아래에 있는 걸 선택해 주도록 할게요. 그리고 여기서 가장 첫 번째 해줘야 될 부분은 종류를 바꿔줘야 되는데 숫자로 바꿔 놓도록 할게요. 각각 숫자로 먼저 바꿔 놓도록 하고, 첫 번째 기준값은 1을 입력하도록 할게요. 그리고 커서를 아랫부분으로 찍게 되면 이 부분이 1로 변하는 걸 볼 수 있고요. 지금 우리가 입력했던 이 값은 여기 왼쪽에 표현이 되고 있는 이 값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지금 숫자 1이 들어와 있고 부등호가 이렇게 들어와 있죠. 숫자 1보다 크거나 같을 때 이 녹색 삼각형이 출력이 되게 할 거고요. 그리고 숫자 0을 넣어놨습니다. 이 값은 0이 될 거고요. 1보다는 작고 0보다는 크거나 같다. 즉 이 부분은 숫자 0만 해당이 되게 될 거고요. 그리고 마지막 구간은 0보다 작을 때에 이 밑으로 된 삼각형 있죠.
꼭지점이 아래로 표현이 된 삼각형이 출력이 되게 될 겁니다. 이렇게 해주시고 나서 확인 눌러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위에 있는 이 구간을 쭉 범위 지정해 주시고 컨트롤 C 하신 다음에 조건부 서식 위치한 이 부분에 셀 포인터 위치해 두시고 마우스 우측 버튼 눌러주시고 선택하여 붙여넣기 값 이렇게 선택해 주도록 할게요. 그러면 양수일 때는 파란색 삼각형이 꼭지점 위에 있는 부분 출력이 되었고요. 마이너스일 경우는 꼭지점이 아래에 있는 빨간색 삼각형이 출력이 되었죠. 그리고 0일 경우에 이 짝대기 대시가 하나 출력이 됐습니다. 그런데 여기에서 나는 숫자 값을 숨기고 싶다 하실 때는 다시 한번 이 구간을 범위 정해 주셔도 되고요. 조건부 서식이 삽입되어 있는 구간 아무데나 셀 포인터 위치해 주셔도 상관없습니다. 이 부분 클릭해 주시고 홈 탭으로 오신 다음에 조건부 서식 규칙 관리 오신 다음에 여기 보시게 되면은 조건부 서식을 미리 입혀놨기 때문에 중복된 조건부 서식이 들어가 있는데요. 이건 하나는 삭제해 놓도록 할게요. 그리고 나서 규칙 편집으로 오신 다음에 이 구간을 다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은 숫자 값 같이 기호와 출력이 되고 있는데 아이콘만 표시하겠다, 이 부분을 클릭해 주시고 확인 눌러 주시게 되면 이렇게 기호만 출력이 되는 걸 또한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한글로 표현할 수 있는 색상 8가지, 그리고 컬러 인덱스 번호에 따른 색상 값을 숫자 구간 그리고 문자 구간을 나눠서 출력되는 방법, 논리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조건부 서식을 통해서 숫자와 기호가 함께 출력 또는 기호만 출력이 되는 논리에 대해서 간단하게 알아봤습니다. 이번 강의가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으로 응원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더 유익한 강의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바이! 감사합니다.